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려 하지 못해.
연탄 한 장, 추억의 이름으로 남은 요즘. 아직은 적지 않은 사람들에게 연탄 한 장은 겨울의 매서운 추위를 이겨내는 소중한 이름이다. 오늘도 연탄 배달을 기다리는 이들을 위해 봉사를 이어가고 있는 허기복 대표. 후원을 받기 위해 지난날 백방으로 뛰어다닌 결과 총 오백억 원 이상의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데. 밥이 희망이라는 신념 하나로 시작한 무료급식소, 그리고 미래 재원을 위한 장학사업까지. 온기 있는 공동체 사회의 중심에 밥상 공동체 연탄은행이 있다. 오늘 인터뷰 이 사람에서는 소외가 아닌 함께를 꿈꾸는 허기복 대표를 만나본다.
연말을 맞아 다채로운 기부 활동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매년 이어지는 연탄 기부 행사 역시 큰 기부 행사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늘 인터뷰 이 사람에서는 밥상 공동체 연탄은행 허기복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앞서 영상에서도 봤지만요.
네.
대표께서는 이십여 년간 다양한 봉사활동을 해오셨습니다.
음, 네.
그 먼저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하게 됐는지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뭐 그 신학생 시절, 그때가 한 팔십 년도인데 그 당시에 좀 굉장히 좀 생활이 좀 어려웠고요.
예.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끝나고 나면 그 동대문에 그 이스턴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 호텔 뒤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때 짜장면이 이삼십 원 정도 했습니다마는 그 이삼십 원은 짜장면을 먹고 싶은데 에, 먹지 못하고, 에, 그 사 년 동안 공부하면서 한 번도 먹지 못하고, 어, 지나쳤는데 그때 뭐 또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뭐 신발도 떨어지고 또 그래서 그 떨어진 신발 좀 아껴 신으려고 들고 다니는 그런 처지다 보니까 짜장면 이삼십 원 하는데 그걸 먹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가면서 제 가난이라는 게 도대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고민도 좀, 예, 많이 했고요.
음. 예. 예. <laughs> 음. 예. 어. 음.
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삼십 대 그 초반에 예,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저도 한번 멋있는 <laughs> 목회를 좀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좀 갖긴 했는데 또 막상 그런 생각을 가졌지만 이렇게 길을 거니다 보면 좀, 에, 거린들을 만나면 그냥 말도 안 했는데 제가 옷을 이렇게 벗어주기도 하고 추면 또 신발이 떨어진 분들 보면 제가 <laughs> 새 구두 신었는데도 그냥 아낌없이 벗어드리고 이제 그러면서 아, 한번 이 교회적인 목회도 중요하지만 좀 삶의 목회, 좀 세상적인 목회를 좀 해보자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에, 갖고 있으면서 제 이름이 허기복이거든요.
음. 예. 예. 어. 음. 예. 어. 예.
그래서 기복이라는 이름이 사실은 이 땅에서 복을 나눈다, 이 밥을 나눈다, 이제 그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laughs> 어. 예.
그래서 좀 이름에 맞게 좀 해보자. 그래서 이제 밥상 공동체라고 하는 이름을 이제 <clears throat> 젊은 시절에 갖고 이제 이런 준비를 갖게 된 겁니다.
음. 네, 정말 땅에서 복을 나누고 <laughs> 계십니다.
예.
좀 내가 힘들었던 시기에 남을 도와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중에서도 어떻게 연탄은행과 밥상 공동체를 설립하게 되셨나요?
예. 먼저 이제 밥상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예, 그런 가난을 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서울에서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이제 담임 목사를 하면서 내가 이제 젊은 시절에 하루라도 빨리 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좀 뭔가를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그래서 내가 생면부지의 땅, 한 번도 내가 가보지 않은 땅에 가서 한번 그런 사역을 좀 해보자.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 구십사 년도에 제가 잘 있던 교회 사표 내고 예, 강원도 원주로 내려가서 거기서 원주 시내에서 좀 벗어난 그 작은 공동체 교회 예, 담임 목사 하면서 예, 거기서 제가 초등학교 학생들 예, 상담도 하고 병원에 가서 환자들한테 좋은 책을 좀 선정을 해서 읽어드리기도 하고 <laughs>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제 봉사를 이제 나름대로 했는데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시내를 쭉 걸어가는데 한 거리를 만나서요.
예, 예. 음. 예. 예.
그랬더니 그분이 예, 제가 점심을 먹지 못했는데 좀 점심값 좀 달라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예, 주머니에 있던 돈을 좀 드리면서 맛있게 드시라 그렇게 말씀을 어, 드리는데 그분이 이제 그거를 받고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내가 그 뒷모습을 좀 바라보면서 저분이 저 돈이 떨어진 다음엔 도대체 어떻게 할 건가.
예. 어.
이제 계속 그런 물음이 예, 들어와서 순간적으로 뭐 종교적인 영향이 있겠습니다만 순간적으로 내 이름이 기복이 아니냐, 어? 복을 나누고 밥을 나누라는 이름인데 그 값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이제 불현듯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자리에서 내가 있는 땅에서 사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배고픈 분이 있으면 이거는 시장의 책임도 아니고 어, 뭐 국회의원 책임도 아니고 이게 허기복 책임이다.
예. 예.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구십팔 년 사월에 그때가 외환위기 시절이었어요.
예. 예.
그때 이제 밥상 공동체라고 하는 이름은 젊은 시절에 갖고 있었으니까 원주에다가 그래서 이제 무료급식을 이제 구십사 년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 년도에 이제 연탄은행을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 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한 분이 연탄 천 장을 후원을 할 테니까 목사님 꼭 연탄을 나누라는 거예요.
예. 오.
근데 사실은 제가 그때도 굉장히 바빴어요. 뭐 이 봉사도 하고 시민운동을 하고 거의 제가 잠을 뭐 십 년 동안 거의 뭐 네 시간 이상 자보지를 못했는데 그 바쁜 가운데 연탄을 후원할 테니까 또 하라고 하니까 제가 좀 어떡하나 그러다가 그래도 하려면 가구조사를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그래서 어느 날 가구조사를 하는데 십이월인데 완전히 그 냉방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감기가 걸린 채 그대로 구십이 넘은 어른이 끙끙 앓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지냅니까? 그랬더니 연탄을 떼는데 얼마죠? 이백오십 원이에요.
예.
근데 이백오십 원이 없어서 냉방에 지내는 그 할머니의 모습을 보고 그날 제가 잠을 한 잠도 못 잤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천장의 연탄을 후원을 받아서 이제 그 원주에다 연탄은행을 설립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것이 이제 오늘의 연탄은행이 돼가지고 이제 지금 국민운동으로 이렇게 자리매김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이제 간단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그 두 곳이요.
일단 이제 밥상공동체가 하는 일은 이제 밥상공동체는 이제 원주에 있고요.
예. 예.
거기서 이제 무료급식이라든지 고령화 사회를 위한 재미난 일터, 뭐 아동들을 위한 뭐 그 장학금 지원 사업을 하고, 그다음에 연탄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는 전국 연탄 가구 조사를 하고,
예. 어, 예. 아, 전국적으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가을쯤에 어느 가정에 어느 때 어느 지역에 연탄을 드려야 되는지 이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구월부터 다음해 사월까지 연탄을 드리는 일들을 하는 것이 연탄은행 하는 일입니다.
어, 예. 음. 이제 가을부터 준비를 시작하는군요.
네네.
그중에서도 연탄은행은 최근 전국적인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세계로까지 확장 계획을 갖고 계신다고요?
예. 예, 예. 일단은 이제 원주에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 연탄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에너지 빈곤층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도 필요했고, 그래서 지금 원주를 비롯해서 서울, 뭐 인천, 부산, 포항 전국 삼십일 개 지역에 연탄은행을 설립을 해서 시민운동으로 가고, 예, 그리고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예, 그 구월부터 사월까지 연탄이 들어갈 수 있게끔 자원봉사자 모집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예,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사랑의 망을 이제 만든 거죠.
예. 예. 음. 아. 예. 예. 음. 음. 그런데 국내를 넘어서 국외까지, 세계까지 그 계획을 갖고 계신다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중앙아시아에 키르기스탄이 있는데 거기 국민소득이 너무 낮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키르기스탄에 예, 그 연탄은행을 설립을 했고, 또 통일 한국을 대비하면서 중국 심양에 연탄은행을 세워서 예, 따뜻한 그런 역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그 요즘에 에너지 빈곤층 이런 가슴 아픈 말도 생겼습니다.
네.
이 용어 설명 간단하게 해주시고요.
네. 예.
실태는 어떻습니까?
이제 에너지 빈곤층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월 그 가구 소득의 십 퍼센트 이상을 난방비로 사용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월 소득이 이제 삼십만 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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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연탄을 산다든지 그랬을 때 삼만 원 이상 난방비로 사용을 할 때 그게 이제 에너지 빈곤층으로 분류가 되고요.
에너지 빈곤층. 예.
그다음에 특별히 그 가운데서 이제 뭐 가스라든지 다양하게 뭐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만은 서민의 연료인 연탄으로 사용하는 가구가 전국에 이제 십칠만 육천 가구 정도.
음.
그래서 대략 한 십칠만 가구 정도로 되고요.
아, 예, 예.
예, 그 중에서 연탄을 꼭 드려야 될 가구가 한 십이만 가구 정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거 전체 이제 연탄 사용하는 그 비율을 보면요.
네.
전체 중에서 저소득층에서 연탄 사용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제 저소득층에선 특히 연탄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그렇죠.